Next. 채널 BTV. 채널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인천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보시겠습니다.
영종과 청라를 잇는 제3연륙교 명칭을 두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중구는 영종하늘대교를, 서구는 청라대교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천 특수교사 사망 사건으로 교육계는 특수교육의 문제점을 제기하며 조성훈 교육장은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교육행정 시스템 개편을 약속했습니다. 인천도시공사가 송현동과 인현동을 개발구역으로 지정하여 2029년까지 동인천역을 복합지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영종과 청라를 잇는 제3연륙교가 내년 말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리 이름을 두고 중구와 서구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중구는 주민선호도 조사를 통해서 영종 하늘대교를 선정했는데요. 서구 지역 주민들은 청라대교로 확정 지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제3연륙교. 한창 공사가 진행 중으로 내년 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명칭입니다. 인천경제청은 제3연륙교 명칭을 정하기 위해 공모 방안과 명칭 후보 등에 대한 의견 청취를 진행 중입니다. 중구, 서구와 관련 논의를 한 뒤 내년 초 인천시 지명위원회의 안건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명칭 선정을 앞두고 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정치권까지 가세하고 있는 상황. 김교흥, 이용우 국회의원은 주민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열고 제3연륙교를 청라대교로 확정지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미 섬 이름을 딴 영종대교가 있기 때문에 제3연륙교는 영종도 지명을 붙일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또 청라 주민들이 건설비의 절반을 부담했는데 혜택은 대부분 영종 주민들이 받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제3연륙교 설치로 인하여 청라 주민이 받는 수혜는 1.8%에 그치며 반면 영종도 주민은 98.2%를 받는다. 반면에 조성 원가의 절반가량인 3천억 원을 청라 주민이 분담했다. 영종을 위한 다리 설치에 따라 청라가 비용의 절반을 부담한 것이다. 그런데 명칭을 영종의 것으로 가져간다는 것은 너무 지나친 처사인 것 같다.
앞서 제3연륙교 이름을 선정하기 위해 주민 선호도 조사를 진행한 중구. 주민 선호도 조사 결과 영종 하늘대교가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아 1순위로 선정됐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늘대교, 영종 청라대교, 이음대교가 선정됐습니다. 영종 주민들은 제3연륙교가 섬을 위한 교량인 만큼 섬 지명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선호도 조사 결과를 토대로 명칭이 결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섬 주민들을 위한 교량이기 때문에 섬 지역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으로 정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이름 공모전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명칭이 정해졌는데요. 바로 영종 하늘대교입니다. 이제 제3연륙교는 영종 하늘대교라는 명칭으로 명명돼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2년 전부터 논란이 일었던 제3연륙교 명칭. 논란이 사그라들기는커녕 지역 간 갈등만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BTV 뉴스 이정유입니다.
10여 년째 표류 중인 청라시티타워 건립 사업에 또다시 제동이 걸렸습니다. 높은 타워 높이가 인근 김포공항 비행 경로에 영향을 줄 것이라며 서울항공청이 절차를 중단시킨 건데요. 지역에서는 반발하며 원안 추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NIB 이하영 기자입니다.
청라국제도시에 건립하기로 한 청라시티타워. 당초 서울의 롯데타워에 이어 국내 2위, 세계 6위 높이인 448m의 전망타워로 계획됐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 서울항공청이 청라시티타워가 김포공항 항공로를 간섭할 수 있다는 이유로 건축 절차를 중단시키면서 지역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교흥, 이용우 국회의원은 지난 4일 기자회견을 열고 청라시티타워 높이는 반드시 원안대로 추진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주민들을 이렇게 13년 동안에 이 정말 그야말로 의지를 묵살한 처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 시티타워는 청라의 하나의 상징적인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이용호 의원은 서울항공청이 지난 10여 년간 인천경제청으로부터 3번의 건축허가 절차 의견 조회를 받아봤으나 그동안 항공로 간섭에 대한 언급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서울항공청은 지난 4월에 뒤늦게 서울항공청이 지난 10여 년 동안 청라 시티타워 건축 추진 사실을 몰랐다거나 시티타워 건축이 비행 경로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이자 행정 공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사항이다.
이들은 국토교통부와 서울항공청의 원안 추진 결정을 요구하는 한편 시티타워의 원안 추진을 위해 감사원 감사와 형사 고발 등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울항공청은 청라시티타워의 항공로 간섭 여부와 비행 절차 변경 등을 검토하고 있으며 결과는 연말쯤 나올 예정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
백령도에 추진 중인 공항과 배후부지 건설을 위해서는 발전 설비 용량을 증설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허종식 국회의원이 분석한 자료를 보면 2030년 백령도의 공항과 배후부지가 준공될 경우 전력 최대 부하는 33메가와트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발전 설비 보유 용량은 21메가와트에 불과해 추가 증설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허 의원은 지속 가능한 전력 공급 방안으로 해상풍력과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도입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구가 검단 신도시 물류센터 건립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LH는 지난 2022년 당하동 물류유통 3용지에 물류창고 건립을 계획한 사업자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이후 해당 부지 6만 6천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8층 규모의 창고시설 건립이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서구는 인근에 총 6,918세대가 거주하고 사업부지 300m 안에 초등학교가 있어 어린이 안전에 위협을 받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앞서 지난 4일 검단주민단체와 지역정치권은 기자회견을 열어 수도권 매립지로 환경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대규모 물류센터까지 들어오면 주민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을 것이라며 철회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동인천역 일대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인천도시공사는 동구 송현동과 중구 인현동 9만 3천 제곱미터 일대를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하고 이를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안에 보상을 위한 물건 기본조사를 시작하고 내년 상반기부터는 실시 설계 인허가 절차를 위한 조사 설계 용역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동인천역 일대는 주거와 업무, 상업 기능이 결합한 복합지구로 조성되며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2,500여 명의 인구를 수용하게 됩니다.
총 사업비는 5,120억 원으로 2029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지난달 인천의 한 초등학교에서 격무에 시달리던 30대 특수교사가 숨진 채 발견됐죠. 교육계는 이번 사건이 과밀학급과 관리의 무책임 등 특수교육 현장의 총체적인 문제를 드러냈다며 비판하고 있는데요. 유가족과 교사노조는 숨진 교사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순직을 반드시 인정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인천시 교육청 앞에 마련된 추모 분향소. 천막 옆으로 근조화환 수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동료 교사들이 남긴 메모엔 고인에 대한 미안함과 안타까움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고된 격무에 시달리다 결혼을 앞두고 극단적 선택을 한 30대 특수교사. 교육계는 참담하단 입장입니다. 현행법상 초등학교 특수학급 정원은 6명. 하지만 고인은 법정 기준을 초과한 8명을 가르쳤고 그중 4명은 중증 장애 학생이었습니다. 법에 명시된 기준이 있었지만 현장에선 이 기준이 지켜지지 않은 겁니다.
법에 명시된 교사당 학생 수와 학급당 학생 수 기준이 있지만 이를 위반해도 처벌이나 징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고인은 일주일 내내 29시간의 수업을 꽉 채워 감당해내야만 했습니다.
특히 추가 인력이 필요하다는 현장의 목소리에 시교육청은 정식 교사가 아닌 지원 인력만을 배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교육계는 고인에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교육당국은 적시에 인력 지원을 하지 않았고 학교의 인력 요청마저도 묵살했습니다. 추가 지원 요청에 따라 특수교육 지원 인력을 제공했지만 이는 교사의 잡무 부담만 늘렸을 뿐입니다.
국회 교육위 의원들과 교사 노조는 이번 사건이 국내 특수교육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줬다고 지적합니다.
이 사건으로 특수교육의 총체적 문제가 확인되었습니다. 과밀학급 문제와 과도한 행정 업무, 장애 학생의 문제 행동에 대한 지원 부족, 관리의 무책임, 이 모든 문제들이 3년 경력의 초임 교사였던 고인에게 쏟아졌습니다.
지난해 교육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서이초 사건 이후 1년 만에 발생한 특수교사 사망 사건. 유가족과 교사 노조 측은 고인의 명예회복을 위해 숨진 특수교사의 순직을 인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
이번 특수교사 사망 사건과 관련해 인천시 교육청이 처음으로 대책 간담회를 열었는데요. 도성훈 교육감은 책임을 통감한다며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리고 특별감사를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특수교육의 고질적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교육행정 시스템을 개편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지영 기자입니다.
인천 초등학교 특수교사 사망 이후 처음으로 열린 간담회 자리. 현장엔 특수교사 수백 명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도성훈 교육감이 간담회장에 들어서자 피켓을 들고 한 목소리로 구호를 외칩니다.
인천시교육청은 과밀학급 지원에 대한 실효적인 대안을 마련하라!
간담회에 앞서 마이크를 잡은 도성훈 교육감. 도교육감은 특수교육 현장의 어려움을 면밀히 살피지 못했다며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유족과 교사, 학부모들에겐 사과를 전했습니다.
선생님을 지켜드리지 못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특수교육의 어려운 현장을 더 면밀하게 살피지 못한 점, 교육감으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진상규명을 촉구한 교육계. 도교육감은 전문가와 현장 교사가 포함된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교육청 특별감사를 벌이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숨진 교사의 순직 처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고인의 순직 처리를 위해서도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수교육의 고질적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대책도 내놨습니다. 전담 조직을 구성하는 한편 교육 행정 시스템을 개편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내년 3월 1일자로 특수교육과를 신설하고 특수교육원 설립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현장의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며 특수학급 과밀 문제, 학급 감축 문제, 교사 배치 문제 등 특수교육의 어려운 여건을 세심히 살펴 모든 상황을 전면 개선해 가겠습니다.
특수교육 현장의 문제점을 듣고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간담회. 인천시 교육청은 조만간 기자회견을 열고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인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
이번 간담회에 참석한 전교조 등 6개 교원단체는 이번 사건과 관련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특수교육 여건 개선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인이 근무했던 동료 교사 20여 명도 함께 참석해 열악한 과밀 특수학급 환경과 어려움에 대해 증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교조와 6개 교원단체는 이번 간담회를 시작으로 특수교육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회의를 통해 인천시 교육청이 약속한 진상조사위원회와 현장 개선 전담기구 등 구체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전교조는 오는 8일 저녁 안타깝게 숨진 특수교사를 추모하기 위해 추모 문화제를 열 계획입니다. 케이블TV 공동기획 지역을 살려라 시간입니다. 여주시와 양평군은 인접해 있지만 인구 측면에서 보면 인적 구성이나 생활상은 다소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는 양평군은 고령 인구 증가가 눈에 띄는 부분이고 여주시는 젊은 인구 유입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 두 자치단체의 상황, 딜라이브TV 신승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2014년 여주시와 양평군의 인구는 각각 11만여 명과 10만 5천여 명으로 근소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10년 후인 지난 9월을 기준으로 보면 여주시는 큰 변화가 없는 11만 4,800여 명이지만 양평군은 12만 7천여 명으로 달라졌습니다. 여주시가 여전히 인구 정체인 반면 양평군은 2만 명가량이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 기간 양평군에서 가장 많이 증가한 연령은 60대입니다. 퇴직 이후 귀농귀촌 지역으로 양평군을 선택한 사례가 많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에서 양평군은 지역별로 양평살이 설명회를 열 정도로 이주민들에 대한 정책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내가 양평에 살아야겠구나라는 말씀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이사 왔는데 양평을 잘 몰랐지 않습니까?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잘 알았다라는 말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양평군 인구를 증가시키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또한 양평군의 경우는 고속도로 개통으로 접근성이 향상되면서 앞으로도 퇴직자나 귀농귀촌에 의한 인구 증가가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전원 생활을 목표로 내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서울의 접근성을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교통, 또 이제 서울을 나가기 편한 이 교통을 먼저 중요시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
반면 여주시는 수도권 전철이 연결된 지역임에도 외부 인구 유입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해법으로 여주시는 산업단지 14곳을 비롯해서 젊은 층의 인구 유입을 목표로 한 정책 시행에 나섰습니다. 역세권 조성과 맞물려서 출산 가능한 세대의 전입을 위해 의료나 교육 등의 정책적 지원을 늘려가겠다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일자리 만들어서 인구 늘리면은 태어난 아기 수가 우리가 1년에 1,000명이 넘었었는데 요즘 450명이에요. 얼마나 지금 걱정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젊은이가 많으면은 어쨌든 태어나는 아기 수가 늘 거 아닙니까? 20년 동안
지역 주민들도 이 같은 방향성에 동참해서 장학금 확대나 교육 여건 개선 등을 여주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맨날 운다에 앉아있는 거나 이런 거나 보고 그럽니다. 그런 것도 너무나 활성화시키지 말고 개수를 최대한 줄여서 청소년 애들 같은 분들한테 그 장학금을 제도라면은 우리 같이 70대 된 사람도 아이를 낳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지역 상황에 맞는 인구 증가 정책이 필요하고 시군의 장기 발전 계획의 방향도 이를 반영해야만 지역 소멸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 지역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
수도권의 대표적인 인구 감소 지역인 연천군이 주목한 건 생활 인구입니다. 국도 3호선과 전철 1호선 등 지난해 개통한 교통망과 지역의 관광 자원을 활용하겠다는 건데요. 올해 초부터 발급한 디지털 관광 주민증이 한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TV 권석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4년 9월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기준 연천군의 인구는 4만 894명. 1995년 5만 4,800명이던 인구는 30년 동안 25% 정도 줄었습니다. 경기도 최북단의 연천군은 가평군과 더불어 경기도의 대표적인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지난해 국도 3호선 대체 우회도로와 수도권 1호선 개통으로 서울과 한층 가까워진 연천군. 올해는 생활인구 늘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연천군은 지난 1월부터 대한민국 구석구석 앱과 홈페이지에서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은 방문객에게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관광주민증이 담긴 휴대전화를 매표소에 비치된 QR코드에 대자 20% 할인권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디지털 관광주민증은 인구 감소 지역의 경제 활성화 전략입니다. 연천군은 관광주민증 발급자에게 지역 주요 관광지와 숙박, 음식업 등 여행 편의시설 16곳의 이용료를 최대 20%까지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관광주민증을 통해서 외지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편이고요. 할인을 받으시니까 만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다양한 할인 혜택을 통해 지역 방문과 관광 소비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인폭포도 왔었고요. 오토캠핑장도 갔었는데 광범위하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다시 또 연천군을 찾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연천군 관광주민증 발급자는 10만 7천여 명. 시행 10개월 만에 연천군 전체 인구의 2배 정도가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았습니다. 매일 수백 명씩 발급자가 늘고 있는데 연천군은 이들 가운데 30%가량이 실제 지역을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천군 인구가 다소 줄어들고 있지만 이 생활 인구를 확장시켜서 이분들이 종래적으로는 연천군에 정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래서 연천군 인구를 늘려나가는 그런 인구 증대 효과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그런 과정 속에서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그런 견인차 역할을.
연천군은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정책적 대안이 실제 인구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편리해진 교통과 천혜의 자연 등과 연계한 홍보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
인천시의회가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 대상자를 확대하기 위해선 예산 지원이 필요하다며 정부의 국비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인천시의회는 5일 열린 임시회에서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으며 이에 따라 65세 이상인 인천 시민은 무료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시의회는 결의대회를 열고 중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이 우려되기 때문에 정부의 예산 지원이 필수적이라며 국비 지원을 즉각 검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서구가 자원순환센터 건립을 위한 타당성 용역을 착수합니다. 이번 용역은 7억 2천만 원을 투입해 이달부터 내년 11월까지 진행됩니다. 소각시설과 음식물 자원화시설 등 자원순환센터 설치에 대한 타당성 조사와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서구는 지난 2021년 2월 인천시와 자원순환센터 설치 및 운영에 관한 협약을 체결한 뒤 두 차례에 걸쳐 입지 후보지를 공개 모집했지만 신청한 지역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BTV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